안녕하세요. 수니다육엔 참외라과 화분입니다. 오늘은 햇볕이 쨍하고 엄청 환하게 따뜻하게 비춰주네요. 하우스 안이 엄청 따뜻해요. 아, 너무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와, 이거 너무 귀여운 젤리 카시오 예쁘죠? 이렇게 햇빛에 비춰지는 게 지금 화면에는 안 잡히는데 무슨 뭐 그 뭐야 약간 펄감 있는 그런 젤리 같은 느낌이네요. 아우, 귀여워요. 세상에 너무 예쁘죠? 손톱 끝이 그냥, 아유, 세상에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어, 세상에나. 아, 요거는 에케 문스톤, 그죠? 아, 카리스마 장렬한 카리브. 야, 아주 그냥 조그매들이. 루이스 슈퍼클론 샤프란 블루 봐요. 아, 얼마나 멋진지 세상에나. 야, 그죠? 밥그린 분갈이 했던 거. 아, 얘가 홍염이 지금 새 잎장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속에서 연두연두하게. 아우, 얘는 꽃대가 언제나 나올라나. 빨리 나와야 얼른 잘라줄 텐데, 그죠? 아우, 샤이키도 이렇게 속에서 잎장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아, 너무 이쁜 것들. <laughs> 아우, 이게 햇빛이 나니까 얼마나 좋아요. 세상에 아이들 얼마나 좋을까. 기분 좋게 꼭 웃는 느낌이잖아요, 아이들이. <laughs> 우리도 이렇게 좋은데 우리 유기들은 얼마나 이쁘고 좋겠어요. 그죠? 어. 오늘은 우리 막내 것 좀 해봐야 되겠어요. 막내가 요즘에 좀 손가락을 다쳐서 병원에 입원해 있어서 이렇게라도 보라고 지금 제가 한번 담아 보려고 그래요. 아, 이거 실버스타도 큰 것 좀 봐요. 어, 이렇게 속에서 잎장이 나와요 지금. 이거 봐요. 그죠? 아, 귀여워요. <laughs> 저 입고 해놓은 것도 이렇게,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아, 얘도, 얘가 뭔가요? 아, 슈퍼클론. 이것도 잎장 속에서 나오고 있어요. 음, 잘 자라고 있으니까 힘내서 잘 치료하고.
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단다. 아, 이거 봐요. 와, 이 아이들 좀 봐요. 세상에나 엄청 멋지게 물이 들어갖고, 어, 정말 이쪽에 너무 잘 들었어요. 얘네들 좀 봐요. 아, 세상에나 세상에나. 네, 지금 멀어갖고 손을 뻗쳐서 하는 건데, 와, 저쪽으로 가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 그냥 멋지게 신동꽃은 또 피네 저쪽에. 아, 블루에프도 그렇고, 아, 제 마디바 대품 완전히 손도 꼬부라지고 화분이 넘쳐요 이제. <laughs> 음, 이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죠? 어. 아, 우리 샴페인 좀 봐요, 우리 거. 아, 세상에 이렇게 완전히 그냥 신나게 밤새도록 두드려 맞은 것 마냥. <laughs> 흑장미 얘는 조금 이상해요. 아이가 어, 생장점도 없어지고 막 희한하게 잎장도 변이가 와서 이상하고 막, 그죠? 어, 우리 헬리앙가 얘도 물이 완전히 그냥 막, 아, 지금 해를 제가 등지고 있나 보네. 예, 아, 너무 이뻐요. 코데로이, 에보니, 아, 너무 이쁘죠? 창들은 크는 게 눈으로 보여요. 그죠? 어. 진짜 눈으로 보여요, 얘들이. 프랭크도 이렇게 나오는 거 봐요. 지금 여기 입장이, 속 입장이, 그죠? 어. 뭡니까 얘는 또 속에서. 어머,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는? 어머, 희한하게 나오네요. 요거 봐요. 요 밑에서는 뭐고 요거는 뭐예요? 어머나, 뭐가 희한하게 나오네요. 야, 아니 요거는 뭡니까? 그리고 또 요 밑에도 <laughs> 나 참나, 아우, 요상스럽게 나오네요. 요게 누브라 금 자구 뗀 거거든요. 아, 정말 요쪽도 그렇고, 어머나 얘들이 왜 이런디야, 왜 이런디야. <laughs> 에이, 정말 못 살겠다. <laughs> 밥그린 여기도 그때 합 저기 뭐야 분갈이 해놓은 거. 음, 정말 워터릴리는 완전히 물이 빠져갖고 퍼랭이 됐어요. 홍상생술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제 잘 깨어났어요.
음, 크리스마스는 아주 출산드라예요, 출산드라. 그죠? 이거 봐요. 삥 둘러서 이렇게 잘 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짠! 레드 플럼. 얘도 아랑도 좀 컸어요. 이거 봐요. 크죠? 크는 게 보이죠? 웃겨 죽겠어요. 정말 이런 게 보면은. 속 입장 나오는 거 보면 그런 거예요. 예, 새백벌도 그렇고요. 화분보다 조금 커지죠. 이제 화분만큼. 이거 봐요. 이것도 이렇게 커져요. 상처가 있어서 저 밑에 상처가 있어갖고 시집 못 가는데, 예, 그죠? 상처는 어차피 하엽으로 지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아, 다크 마리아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저것도 이제 올라오고 어느 정도 오면 끊어줘야 되겠어요. 그죠? 음. 음. 송염, 랑콤이라고 그러죠. 송염, 요것도 천구백삼십도 좀 많이 컸어요. 로제금, 로제금입니다. 아, 요것도 로제금이에요. 음, 로제금입니다. 아, 얘는 원종 에보니에요. 얘는 원종 마리아예요. 상처가 많죠? 아, 얼었던 거 저기 해서 그래요. 슈퍼클론, 에보니, 보니. 너는 이름이 뭐니? 아, 정말. 야, 흑장미가 말 그대로 흑장미 색이네요. 이렇게 멋질 수가 있는가요? 흑장미가 이렇게 금이 너무 멋있어요. 그죠? 세상에나. 아유, 참 멋져요. 정말로 멋져요. 아, 물이 없나 보네. 아우, 물이 고프네요. 물 좀 줘야 되겠네. 음. 음, 속입장 나오는 게 너무 귀엽죠? <laughs> 저렇게 나올 때는 이렇게, 아우, 얘도 또 뭐가 손톱까지도 또 삐딱하게 나오네. <laughs> 꼬부라지고 틀리고. 희한하게 금들은 뭔가 달라도 달라지네요.
헤레이 레드블루 엄청 빵빵하게 커졌습니다. 조금 사왔었는데 첨상 옛날 좀, 좀, 좀 큰 초, 저기에 산 거라 좀 비싸게 주고 사왔어요. 요즘 많이 싸졌던데 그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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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쁘게 잘들 햇빛 보고 빛 많이 먹어라. 오늘 많이 받아서 쭉쭉 먹고 잘 자라서 겨울에 무사히 잘 지내거라. 샤이키 블루 아, 멋있어요. 우리 티엠 좀 봐요. 아우, 이렇게 많이 컸어요. 또 그 사이에. 그죠? 음, 예. 백화시죠. 멋있죠? <laughs> 이렇게 정말. 이쪽 아이들은 이렇게 한번 쭉 그냥 감상하세요. 보여드리면서 <laughs> 말 없다고. 아, 진짜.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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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정말 너무 이쁜 것들. 이렇게 햇볕이 나니까 눈부시고 좋네요. 따뜻하고. 아, 얼마나 좋아 우리 아이들. <laughs> 정말. 이게 무슨 바위솔 금인가를 모르겠어요. 금인데 멋있죠? 아.
통통이들. 아우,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비치유리대. 야, 얼큰이었었는데 얼굴이 없어지고 다 이래요. 어쩌면 좋아요 얘들. 그냥 싹둑 다 잘라내 버려야 되는지 얼굴이 없어요. 어쩐 일인가 모르겠네. 얘들 왜 이래요? <laughs> 알 수가 없어요 정말. 그 예쁘던 얼굴이, 큰 얼굴이 어디 갔나. 목대만 이렇게 굵직하니 있고 도대체가 왜 이렇게 생기나 모르겠네요. 아이고 참말로. 여기서는 엄마야 자구가 하나 나왔어요. 엄마야 이게 웬일이랴? 웬일이랴 이게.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도대체가. 어느, 어느 지점에서 어떻게 잘라줘야 되는지 아시는 분 답 좀 주세요. 아이고 나 진짜 황당하네요 얘는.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clears throat> 혹시 아시는 분 답 좀 주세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얘는 곤란해요 정말로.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죠? 이야, 아유 이쁜 것들 많죠. 색감이 빠진 아이들은 많이 빠졌어요. 그죠? 빠진 아이들은 많이 빠지고, 어, 안으로 들어온 애들이 조금 그러네요. <laughs> 아우 햇빛 때문에 아우 눈부셔 내가 안 보이네. 아, 아무튼 오늘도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세요. 건강하시고요. 그죠? 예, 사랑합니다.